오늘부터 온누리교회 이제 로마서 강해 설교가 시작됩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이 로마서라고 하는 성경책은 어떤 책입니까? 이 로마서는 바울이 3차 전도 여행 중에 고린도에서 로마 교회로 보낸 편지입니다. 바울은 이 로마 교회에게 왜 편지를 보냈을까요? 바울 서신이 여러 서신이 있는데 사실 바울이 전도 여행 중에 직접 개척한 교회들에게 본인이 이제 떠나오면서 안부를 묻는 그러한 편지 내용으로 신앙생활을 잘 지켜나가라는 그러한 메시지로 편지를 보냈었는데, 이 로마 교회는 좀 다릅니다. 로마 교회는 바울이 개척했던, 바울이 세웠던 교회가 아닙니다. 그러나 이 바울이 로마 교회에 편지를 보냈습니다. 왜 편지를 보냈느냐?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그 로마 교회 안에 갈등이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주 49년 글라우디오 황제가 유대인 추방령을 선포하면서 그 당시 로마 교회에 있었던 모든 유대인들이 로마로부터 추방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교회의 성도들이 없어지기 시작한 거죠. 텅텅 교회가 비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6년 후 주후 55년경에 네로 황제가 새롭게 즉위하면서 이 유대인 로마 추방령이 해제가 되게 되면서 다시 이 교회는 성도로 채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채워진 것만 가지고 만족할 수 없었던 것이 이 6년이라고 하는 공백 기간 가운데 서로 다른 어떠한 계획과 다른 플랜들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교회 내에 유대 그리스도인들과 이방 그리스도인들이 또 함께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자 음식에 관한 율법에 대한 이 관습이 논쟁이 되기 시작했고 심한 갈등으로 번져가게 된 것입니다. 아무리 교회라 할지라도 교회가 처음 설 때 복음 위에 서 있었기 때문에 복음 밖에 있는 교회는 반드시 갈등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이 복음 안에 있으면 연합되고 하나됨의 역사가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주의 성전으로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아무리 교회에 빠지지 않고 잘 나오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복음 밖에 있으면 늘 갈등을 겪습니다. 그러나 복음 안에 있으면 날마다 하나 되고 연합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바울이 이 로마 교회에 편지를 한 이유는 복음 사역에 동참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로마 교회 성도들이 언제까지나 자신의 개인의 기도의 제목에 응답받는 것에 급급한 그러한 신앙생활로부터 업그레이드돼서 영적 지경을 더 넓혀서 개인의 인생을 위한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열방을 향한 그러한 선교로 선교를 도전하기 위해서, 복음사역에 동참하도록 하기 위해서 로마에게 편지를 보낸 것이죠. 당시 그 세상의 끝이라고 여겨졌던 이 서바나라고 하는 지역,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스페인이라고 하는 지역인데, 이 스페인 지역으로 바울이 계속해서 선교를 가기 위해서는 그 중간에 로마 교회를 거쳐가야 했고, 로마 교회의 지원이 또 필요했었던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아무리 교회라 할지라도 복음 밖에 있으면 영혼을 살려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복음 안에 있을 때 영혼을 살릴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갈렙 청년 여러분, 여러분들은 신앙생활 지금 잘 하고 계신데 복음 안에 있습니까? 아니면 복음 밖에 있습니까? 우리가 이제 로마서를 살펴볼 텐데 이 로마서 전체를 한 단어로 요약하면 어떤 단어로 요약할 수 있냐면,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계획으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부터 4장까지는 복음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알 수 있게 되고, 5장부터 8장까지는 복음 안에서 내 인생의 소망을 찾을 수 있는 내용이 기술되어져 있고, 9장부터 11장까지는 복음 안에 감추어져 있는 신비를 찾는 것, 16장부터 이제 끝장, 12장부터 이제 끝장까지는 복음 안에서 관계 회복에 대한 내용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1장 1절부터 7절, 제일 앞부분이죠. 그래서 편지의 가장 앞부분은 보통 인사말로 기록이 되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은 바로 바울의 편지 인사말에 해당합니다. 먼저 이 인사말에 있어서 로마 교회는 바울이 누군지를 잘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이 편지를 쓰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밝혀야 되겠죠. 그래서 내가 누구냐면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 라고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 인사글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7절까지의 본문입니다. 그러면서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교회 안에서 또한 새롭게 신앙생활의 회복 가운데 있지만 영적으로 안녕하냐라고 하는 안부를 묻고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울입니다. 갈렙 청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울입니다. 영적으로 다들 여전히 잘 지내고 계십니까? 라고 하는 이 영적 안부를 묻는 질문이 오늘 본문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잘 지내고 계십니까? 아멘. 네. 어떤 청년들은 여전히 광야를 지나고 계시는 분도 있으실 것이고, 회복 중이신 분도 계실 것이고, 예수님처럼 다시 한 번 더 결단하여서 그 십자가 결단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갈렙 청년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한 분도 빠짐없이 듣고 가는 오늘 거룩한 주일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그래서 자기 자신을 누구라고 소개하고 있는지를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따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바울이 자기 자신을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나는 예수의 종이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다. 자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고 복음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종이라면 반드시 그 종에게는 무엇이 있어야 그를 종으로 인정합니까? 주인이 있어야 되죠. 주인. 자기가 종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주인이 있는데 그 주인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을 함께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 따라서 한번 바울의 고백을 함께 우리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 부름받았습니다. 복음을 위해 출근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위해 결혼하려고 합니다. 할렐루야. 바울의 고백이 바로 이런 고백인 것이죠. 나는 종입니다. 그리고 나의 인생은 주님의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 돈을 벌고 있습니다. 복음을 위해 일하고 있고 비전을 향해 그렇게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자기 스스로에게 질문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토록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열심히 열심히 일하고 있는가? 심지어 주일까지 일하는 사람들도 있죠. 무엇 때문에 그토록 열심히 일하는가? 바울은 자신을 그렇게 소개합니다. 복음을 위해 나는 부름을 받았습니다. 바울이 자신을 종이라고 소개하고 있는 부분은 굉장히 놀라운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바울은 여태껏 자신을 소개할 때 종이라고 한 번도 소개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종이라고 할 정도로 본인이 내세울 만한 스펙이 없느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은 어마어마한 스펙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느냐? 사울 왕을 배출했던 왕의 가문이었죠. 베냐민 지파 출신이었습니다. 또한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었어요. 이 히브리인이 그 당시에 어깨에 힘을 주고 다닐 수 있었던 것은 구약 성경이 어떤 언어로 기록이 되었습니까? 히브리어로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히브리어로 구약 성경이 기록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어때요? 굉장히 자부심을 가질 수 있을 만한 일이죠. 전 세계 성경이 한국말로 기록됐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한국인으로서 굉장히 자부심이 있을 수 있죠. 마찬가지로 히브리인이었던 바울은 그 당시 이 율법이라고 여겨졌던 이 율법이 기록될 때 히브리어로 기록되었으니까 굉장히 자부심이 있었어요. 또한 그 당시 세상에서도 히브리 민족들에 대한 대우가 달랐습니다.
또한 바울은 당대 최고의 율법학자인 가말리엘의 제자였습니다. 가말리엘의 제자다라고 하는 것은 마치 무엇과 같은 거냐면 하버드 대학 로스쿨에 들어갔다라고 하는 수준과 같은 수준인 거예요. 들어가기도 어렵고 가말리엘 밑에서 그가 가르치는 가르침과 훈련을 버티기도 힘들었던 것으로 유명했었던 과정이었는데 바울은 그것을 다 수료했던 사람이었던 것이죠. 심지어 로마 제국의 시민권자였습니다. 이 바울은 정말 빼놓을 것이 없는 엄청난 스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로마 교회, 특별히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는 당연히 이러한 스펙이 영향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자신을 소개할 때 이런 스펙들은 하나도 소개하지 않고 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충격적인 고백이 아닐 수 없는 거예요. 종은 어떤 사람입니까? 종에게 있어서의 삶의 최우선 순위는 주인의 명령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종이라고 하는 것이죠. 종의 삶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본인이 무엇을 경험했는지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종에게 중요한 것은 스펙이 아닙니다. 종에게 중요한 것은 자기 주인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아는 게 바로 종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인생인 것이죠. 여러분들도 바울처럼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그 고백 안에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느냐? 종된 나의 삶에는 세상이 인정하는 스펙보다 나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이 중요한 삶을 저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라는 고백이 바로 예수의 종이다 라고 하는 바울인 것이죠. 두 번째, 바울은 자신을 누구라고 소개하고 있냐면요, 1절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자, 여기 보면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가 어떤 사람인지 아십니까? 사도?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종 중에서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따로 세움을 받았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죠. 사도는 어떤 사람이냐면 주인의 권리를 위임받은 사람입니다. 황제의 권리를 위임받은 사람을 로마에서는 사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는 로마 제국에 있었던 직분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래서 전쟁 중에 갈등 또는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서 적진에 파송되는 사람이 사도예요. 협상이 원만하게 타결되면 무사 귀환을 할 수 있지만 자칫 일이 틀어지면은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위험한 직분이 바로 이 사도라고 하는 직분입니다. 바울이 사도로 부름을 받았다고 보냄을 받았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바로 복음을 위한 보냄이라고 하는 뜻이죠.
세상 속의 치열한 영적 갈등과 우상숭배, 분쟁의 현장으로 나 사도된 바울은 그곳으로 파송되어 하나님의 복음으로 돌아오도록 화해시키기 위한 보냄, 그러한 보냄을 나는 받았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갈렙 청년 여러분, 주일날 거룩하게 예배를 드리는 것 너무너무 중요한데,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바울의 고백처럼 영적 갈등과 우상숭배, 분쟁의 현장 속에서 나는 누구인가, 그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주일은 제가 오늘 예배를 시작할 때도 그렇게 기도했지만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월, 화, 수, 목, 금, 토, 일이 아니에요. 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의 모든 일을 마무리하는, 예배로 마무리하는 날이 주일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이 주일은 어떤 날이냐? 일, 월, 화, 수, 목, 금, 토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한 주를 거룩하게 시작하는 날인 거예요. 시작하는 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은혜를 받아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그 생기를 공급받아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어떤 이유냐? 그것은 바로 월요일부터 내일부터 토요일까지 그 치열한 우상숭배와 분쟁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은혜를 받아야 돼요. 그러한 마음으로 무장되어 있는 사람들은 어떨까요? 예배가 끝나면 끝나는 시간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은혜를 받은 게 없어요. 그러면 애가 타야 되는 거예요. 오늘 내가 하나님께서 뭐라고 나에게 말씀하셨는지를 잘 모르겠다 라는 생각이 들면서 예배가 점점 끝나간다? 여러분, 애가 타야 됩니다. 그게 갈망을 가진 사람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예배가 끝났는데도 내가 은혜를 받지 못하고, 예배가 끝났는데도 하나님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하나도 들은 적이 없고, 오늘도 지난주처럼 또 그냥 예배가 이렇게 끝났구나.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바로 직격탄을 맞는 거예요. 내가 삶 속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라도, 삶 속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라도 오늘 예배 가운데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아니, 은혜를 누가 받기 싫어서 교회로 옵니까? 다 은혜 받고 싶어서 교회 오죠. 그러나 여러분, 왜 우리가 은혜를 때로는 받지 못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능력이 부족하셔서? 적어도 하나님이 완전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향한 완벽한 계획하심을 가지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두 손을 내밀어서 주님께서 나를 위해 준비해 주신 그 은혜의 선물 보따리를 모두 받아 누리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갈렙 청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무엇이냐면 여러분이 바로 서면 박수를 쳐주는 천군 천사가 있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이 바로 서면 바로 서는 순간부터 여러분을 무너뜨리려는 원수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바울처럼 사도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게 되면 여러분을 넘어뜨리려는 적군의 공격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더, 이제 여러분들 다음 주면 아주 흥분되는 소식이 여러분들에게 이제 들려지게 될 겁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outreach가 시작돼요. 다음 주가 되면은 국내와 해외 outreach 지역을 다 알려드릴 거예요. outreach를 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지금 아직 해외 outreach 지역이 정해지진 않았지만 아주 스페셜한 지역으로 준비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해외 선교사님들과의 이 소통을 통해서 일정과 국가를 정하고 있고, 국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준비가 아주 은혜롭게 잘 되고 있습니다. 우리 MC단들이랑 이 다음 주에 outreach 지역을 이야기할 걸 생각하니까 막 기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번 outreach를 어떻게 준비할까 생각을 하다가 들었던 생각이 무엇이냐면 내 인생 마지막 outreach. 할렐루야. 왜 마지막이에요? 저는 더 살 건데요. 저는 내년에도 갈 거고 내후년에도 갈 거고 계속 outreach 갈 건데 왜 내 인생의 마지막 outreach라고 이야기하십니까? 라고 이야기하길래 제가 뭐라고 했냐면 내년에는 다 결혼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청년부로서의 마지막 outreach가 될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선포했더니 할렐루야를 외치더라고요. 아멘. 여러분 그렇게 되실 줄로 믿죠? 네. 소망이 없네요, 여러분. 우리 갈렙 청년부는 이번 outreach 국내와 해외를 통틀어서 이번 outreach 한 명도 빠짐없이 다 보낼 겁니다. 다 갈 겁니다. 다. 여러분들 개인 사정으로 안 되시는 분들, 그분들이 안타까워하시는 모습을 제가 늘 봤어요. 그래서 단 하루라도 여러분들 outreach를 할 수 있도록, 우리 오늘은 조금 더 오신 것 같은데 지난주에 이제 80여 명의 우리 청년들 왔는데 80여 명의 청년들이 모두 outreach 갈 수 있도록 TO를 다 만들어 놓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laughs> 한 분도 빠짐없이 이 outreach 어디 갈지 정하시기 바랍니다. 해외 2개, 국내 3개 알려드릴 건데, 네, 다 신청하세요. 아시겠죠? 중복 신청 됩니까? 뭐 감당하실 수 있거든. <laughs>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뭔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clears throat> 네. 그만큼 이 outreach가 이 영적으로 굉장히 집중도가 필요한 outreach가 예를 들어 선정됐다. 그러면 팀이 어떻게 준비합니까? 더 많은 기도로 준비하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오늘 예배를 가운데 은혜를 받고 내일부터 여러분들의 직장 outreach, 여러분들의 인생 outreach, 여러분들의 가정 outreach로 딱 떠날 때 여러분들을 무너뜨리려는 이 원수 세력도 팀을 조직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은혜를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더 강한 팀을 조직하겠죠. 여러분들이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더 이 정예 멤버들을 모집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영적 원리입니다. 그래서 시험이 있는 곳에 은혜가 있다고도 이야기하고 은혜가 있는 곳에 시험이 있다고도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걸 알았어요. 그래서 바울은 이 사도로 부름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 의미에서의 이 사도는 사도 바울이 이 원수들, 내가 두려워하고 있는 그 무엇과 내가 당당히 맞서 싸우겠다라고 하는 어떤 의지가 담겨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갈렙 청년 여러분, 내일부터 당당히 맞서 싸우겠다라는 이 전투 의지가 여러분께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아무 힘도 없이 엄마의 품 안에 있는 아기에게는 적이 없어요. 오늘 우리 너무 예쁜 아이들이 앞에 와서 이렇게 특순을 하는데 그 아이들의 인생에 적이 있겠습니까? 걔네들에게는 적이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싸우려고 딱 마음을 먹은 군인에게는 반드시 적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사도로 부름을 받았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기로 결단하면 그 순간부터 여러분들을 무너뜨리려는 반대 영적 세력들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그로부터 승리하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더욱 강해져야 하고 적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훈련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바울은 자기 자신을 사도라고 소개하면서도 자신은 현재 훈련 중에 있고 적으로부터 공격을 받을 수 있는 존재이지만 나는 하나님의 군사다. 내 인생에 나의 이 전쟁의 대장 되시는 분은 우리 주님이시다 라고 하는 영적 자존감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이러한 자존감이 있으십니까? 여러분들이 싸워야 될 그 전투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죠? 이 싸움에서 나는 주의 종임으로, 하나님의 군사임으로, 나의 대장이 하나님 되심으로 반드시 이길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자존감이 있으십니까? 이 자존감이 회복되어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려움을 주는 대적으로부터 나는 하나님의 군사다. 이 싸움은 이미 이겼다. 왜냐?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바울은 자기 자신을 무엇이라고 소개하고 있느냐? 은혜 받은 바울이다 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는 은혜 받은 사람이라고, 그리고 은혜가 예비되어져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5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순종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자 하나님의 군사인 사도로 부름받은 바울은 자신을 은혜 받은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도로 부름받은 사람, 하나님의 군사로 부름받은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름받은 사람에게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은혜가 있어야 된다. 은혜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은혜와 사명은 반드시 함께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고야 마는 거룩한 반응은 은혜와 사명이 공존할 때 그 반응이 나타나는 거예요. 전기가 흐르려면은 아무리 강력한 전류라도 플러스 극이 있으면 마이너스 극이 있어야 전기가 흐르죠. 또한 맑은 물이 계속 흐르도록 하려면 물이 공급되는 곳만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물이 배출되는 곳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맑은 물이 계속해서 순환되고 유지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 거룩한 반응을 일으키려면 영적인 인풋과 아웃풋이 반드시 함께 있어야 돼요. 아무리 맑은 물을 공급받아도 나갈 구멍이 없으면 그 물은 고여서 썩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은혜만 늘 받고 순종과 실천이라는 사명이 내 신앙에 없잖아요. 그 은혜는 고이고 고이고 고여서 결국 썩어서 교만이 됩니다. 그러나 순종과 실천은 있는데 내가 은혜가 없다, 사역은 열심히 하는데 은혜가 없다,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나가는 곳만 있기 때문에 결국 메말라 버리고 말아요. 고갈되어 버리고 말아요. 번아웃이 찾아오는 것이죠. 회복을 하려고 해도 회복에 필요한 조금의 수분도 없이 완전히 땅이 쩍쩍 갈라지는 바람에 회복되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은혜는 사명과 연결되어 있을 때 생명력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사랑하는 갈렙 청년 여러분, 은혜로 충만해지기를 원하십니까? 사명을 감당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하십니까? 은혜를 갈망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갈렙 청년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강력한 원수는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그런데 우리는 이 두려움이 어디에서부터 왔는지 늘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혹시 나를 이렇게 세워주시기 위해서 두려움을 주시지 않았나? 혹은 원수 사탄 마귀가 나를 넘어뜨리려고 두려움을 줬나? 아니면 내가 잘못해서 두려움이 생겼나? 여러 가지 이 두려움의 근원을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험을 하시기는 해도 두려움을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두려움은 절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강력한 시험이 나를 몰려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군사의 자존감이 함께 오지 두려움이 오지 않습니다. 내 안에 두려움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물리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도직을 받은 하나님의 군사들이 전쟁에 나가기 전에 두려워해서 되겠습니까? 두려우면 잡아먹혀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때 전쟁 중이라도 날마다 승리를 선포하며 함성을 지르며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복음 밖에 있습니까? 복음 안에 있습니까? 복음이 무엇이냐면요, 예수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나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시기 위하여 기다리고 계시다라는 소식입니다. 이 천국 소식이 바로 복음이죠. 여러분, 이 복음을 유앙겔리온이라고 하거든요. 이 유앙겔리온의 뜻은 기쁜 소식입니다. 전쟁터에서의 승전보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군과의 전쟁에서 이겼다, 승리라고 외칠 때 유앙겔리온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사랑하는 갈렙 청년 여러분, 오늘부터 또 다음 주 우리 예배를 만나는 그 순간까지 이번 한 주는 습관처럼 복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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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복음을 여러분 계속해서 습관처럼 외치며 사시는 한 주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 고백해 보겠습니다. 복음, 복음, 복음. 출근하시기 위해서 준비할 때도 여러분 복음 외치시고요. 스트레스를 받을 때도 복음이라고 외치시고, 누가 내 마음을 어렵게 할 때도 여러분 속으로 복음이라고 이야기하시고, 기쁘고 좋은 일이 생기셨을 때도 복음. 이번 한 주간이 여러분 복음적인 한 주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